우리 찬송가 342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342장 찬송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셔서 이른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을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 긍휼히 여겨주시사 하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 하시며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늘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믿음의 가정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가정 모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넉넉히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붙잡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는 가족들이 되도록 역사하시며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 중에 몸이 연약한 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 저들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넉넉히 일상을 회복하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나옵나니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모든 순서들마다 질서정연하게 잘 진행이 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이 일로 말미암아 새로운 리더가 탄생하고 그가 국가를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귀한 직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이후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이 더욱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시며 민주주의가 더욱 발전하는 귀한 나라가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 오늘은 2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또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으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욥기 2장에 있는 말씀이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욥의 말을, 욥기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욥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앞부분 1장과 2장 그리고 42장은 보통 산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서술어로 이렇게 되어 있죠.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3장부터 41장까지는 이거는 운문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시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산문은 뭐예요, 여러분? 일종의 이제 기승전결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런 일이 있고 저렇게 해서 저런 일이 있다. 근데 시를 어떻습니까? 시를 읽으면 이해할 것 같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시죠. 그래서 어떤 구절을 보면 아, 내가 참 이해가 된다, 참 좋은 글귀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데 어떤 건 뭘 보고 얘기하는 건가라고 생각되어질 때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구별이 되어 있는데 이 산문에 관한 한 누구의 이야기가 등장하냐면 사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탄은 어떤 존재라 그랬습니까? 속이는 자라 그랬죠. 왜 속이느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내려고 하는 이야기가 사탄의 이야기고, 그러니까 이 1장과 2장은 사탄에 끌어내려고 하는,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내려고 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한다고 한다면 3장부터 거의 마지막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내려고 하는 사탄의 이야기와는 다르게 그 인간을 끝까지 붙잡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제 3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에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탄은요, 잠깐 잠깐 속여가지고 우리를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만드는데, 그 어지럽고 혼란한 인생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끝까지 붙잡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탄의 이야기는 2장, 나머지 이야기가 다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붙잡으시는, 욥을 붙잡는 이야기가 바로 욥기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욥 하는 얘기가 다 하나님 원망하고 탄식하는 이야기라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으시는 이야기가 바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단은요, 어떤 단어를 많이 쓰느냐 하면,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면 5절 말씀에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이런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렇게 되어 있죠. 틀림없이. 근데 이건 반대 1장에서 똑같이 썼어요. 여러분 1장 11절 말씀에도 한번 보세요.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틀림없이 이렇게 돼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뭐 절대로, 또는 뭐 죽어도, 맹세코, 이런 어떤 여백이 없는 단어들은 누가 주로 사용하느냐면 거짓이 사용합니다. 예. 내가 반드시, 이런 얘기는 다 거짓이 사용하는 단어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이렇게 틀림없이 되어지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계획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계획은 있지만 살다가 보면 그 계획하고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 사단은 늘 뭐라고 하냐면 아주 틀림없이 분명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욥기의 말씀을 보면 욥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어떤 그 반듯한 인생관, 하나님 앞에서 어떻든 우리가 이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어그러지는 삶의 자리가 욥의 삶의 자리거든요. 그래서 진실은 오히려 여러분 대단히 담백합니다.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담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합니다.
여러분, 비빔밥을 아무리 많이 이런저런 나물을 넣고 막 먹어도 고추장 많이 넣으면 고추장 맛밖에 안 나요. 자극이 세면 맛을 잃어버릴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좀 그 센 맛을 좀 덜 넣으면 온갖 나물의 맛이 잘 어우러져서 어떤 건 고소하기도 하고 어떤 나물은 씁쓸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오잖아요. 근데 거기다 그냥 고추장만 잠깐 간뜩 집어넣어 버리면 고추장 맛밖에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단어나 우리의 말도 그렇습니다. 언어가 세면 셀수록 그것이 진실일 듯하지만 거짓일 가능성이 많아요. 진실한 삶과 단어는 오히려 담담합니다. 그것이 오래갈 때가 많죠. 자극이 세면 본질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죠. 여러분, 오직 너의 말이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그렇게 얘기해라. 그러지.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런 옳다, 아니야, 옳아 이런 담백한 언어로에서부터 벗어나는 온갖 서술어와 화려한 미사여구는 어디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냐면 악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이것이 마태복음 5장 37절의 우리 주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욥이 첫 번째 고난을 받을 때 굉장히 잘 견디었거든요. 부득이하고 알 수 없는 인간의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그리고 이제 돌아왔더니만 사단이 또 얘기하는 거죠. 가죽으로 가죽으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사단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4절 말씀에 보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라는 게 베두인들의 속담이거든요. 이게 유목민들의 속담이에요. 유목민들의 양가죽을 바꾸잖아요. 가죽과 가죽을 바꾸고 교환하는 것처럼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니까 거기에 무슨 손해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욥의 생명을 한번 건드려, 욥의 몸을 건드려 보십시오. 몸을, 생명을 위하는 일인데 가죽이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등가가 똑같아야 된다 같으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똑같이 해주니까 욥은 그렇게 잘 견딘 겁니다. 하나님, 욥의 몸을 한번 건드려 보세요. 그럴 가능성이 있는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질병을 주시죠. 몸에 고통이 오는 거죠.
여러분, 몸이 아프다라는 건요, 차원이 뭘 잃어버리는 것과 차원이 좀 다릅니다. 많이 아프셔 본 분들을 얘기를 들어보면 한 세 가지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토대가 다 무너지는 거죠. 내가 아프면 이 주변이 정상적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같은데 하나도 정상이 되지를 않습니다. 내가 아프면. 그리고 남는 게 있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까지 살았나 하는 무의미함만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뭔 의미가 있는가? 내가 잘 챙겼는 게 무슨 가치가 있는가? 내가 살아온 이 시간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그 무의미함이 몸이 아플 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의미를 가냐면 가족들도 모두가 다 나를 위하는 것 같고 몸 아픈 나를 위하는 것 같고 잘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오히려 나는 가족으로부터 소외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가는데 나를, 사회도 모든 걸 나를 소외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전에 어떤 안수 집사님이 병원에 갔다 왔는데 좀 안 좋은 이야기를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지하철 타고 오는데 이제 젊은 사람이 자리를 양보하더래요. 나이가 많으신 어른이니까 분들이 예의를 차리느라고 자리를 양보했으니까 좋은 건 아니겠어요? 근데 목사님, 그때 제 마음에 뭐가 들어오는지 아세요? 그랬더니 나를 지금 저 사람이 얕보고 있구나. 내가 병 걸렸다라는 거를 내가 저 사람이 나를 얕보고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훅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우리가 아프다라는 얘기는 단순히 질병이 걸렸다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적으로 우리의 삶의 토대가 다 무너지고 있고 삶의 의미가 없어진 것처럼 여겨지고 그리고 자기를 소외시킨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욥이 몸이 아픈 상태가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그 고통이 너무너무 심했던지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언어도 여러분, 욥의 아내를 너무 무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가 어느 날 갑자기 그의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녀는 입장에서 보면.
재물도 다 잃어버렸죠. 자기와 함께 사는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알 수 없는 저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데 거기서 감히 어떤 신앙적인 언어가 나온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잔인한 거예요. 단지 그 고통 가운데 아무 말하지 않고 아무 말하지 않고 참고 참고 참았던 한 여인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의 언어는 그냥 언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드러난 한 표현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9절에 있는 말씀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이런데도 너는 네가 괜찮다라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까지 얘기하는, 이건 무슨 얘기냐면 교리적인 언어가 아니라 고통받고 있는 한 여인이 내 실존의 언어죠. 자기 삶이 드러난 자리인 것입니다. 이런 어느 순간에 모두가 뒤틀려져 버린 자기의 인생을 보면서 그래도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굉장히 고민스러운 오늘의 현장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요, 딱 한 가지는 우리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사단에게 딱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6절 말씀으로 가보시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누구를 붙잡는 거예요? 욥을 붙잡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욥을 놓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욥을 놓치지 않겠다. 재물을 도 잃어버려도, 자식을 잃어버려도, 그리고 그의 몸을 잃어버려도 욥 자체는 잃어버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욥을 흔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를 하나님에게서 완전히 분리할 수는 없어요. 왜요? 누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욥이 하나님을 붙잡는다라고 생각하는 건 표면적인 거고, 사실은 하나님이 누굴 붙잡고 있느냐면 욥을 붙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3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내용만 봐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는 것이 엄청나게 끈질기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이 엄청나게 단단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무슨 일이 우리에게 있다고 할 때 그것에 의해서 우리 무너지지 말으셔야 됩니다. 누가 나를 붙잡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붙잡고 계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나를 붙잡으시는 분이 결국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더라면 현상으로 부딪히는 온갖 고난의 자리 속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랬더니 욥이 뭐라 그래요? 그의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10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르되 그대의 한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어리석다라는 말은 여러분 미련하다가 아니라 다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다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있죠. 뭐 할 때 보면 아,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렇죠. 어떤 상황이나 형편들을 보면 이해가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죠. 예. 예, 우리 사는 것 자체가 하나도 이해되는 게 없습니다. 예, 다 이해하고 사는 게 아니거든요. 단지 우리가 이해를 했다라는 건 뭐예요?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견디다 보니까 이해가 뒤에서 되는 것이지 앞에 이 부딪히는 것을 보고 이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laughs> 있어요. 하나는 교만한 거죠. 내가 다 이해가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는 건 진짜 교만한 생각이에요. 또 하나는 뭐냐면 무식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다 알 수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우리의 신앙의 삶의 자리 속에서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부딪혔을 때 너무 당황해하지 말고 너무 조급해할 필요가 없고 너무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 오늘이라면 큰 호흡으로 단단히 내 마음의 평안을 잘 유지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부딪혀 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앞에 담대할 때 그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하나의 새로운 축적이 되고 경험이 되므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세계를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새로움의 시간이 바로 이해 안 됨의 출발점이 되는 것이죠. 이 3장부터 이제 보시면 이해 안 되는 하나님을 향하여 욥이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그런데 질문을 한다는 건 답을 찾고자 하는 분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궁금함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여러분 생명은 건드리지 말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